이탈리아, 유럽 여행을 간다 치면 항상 리스트에 오르는 대표적 문화 강국이며 과거 로마 제국의 영광, 르네상스의 찬란함 등 세계적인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런 국가도 흑역사는 있었습니다. 특히 십구에서 이십 세기 이탈리아가 제국주의로 빠졌을 때 유독 그랬는데, 당시 이탈리아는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 땅 따먹기에 동참하며 야, 우리도 로마 제국이었으니 제국주의 끼자 하며 식민지 전쟁을 벌이고 이 차 대전 땐 히틀러와 손잡고 팽창주의로 나갔는데, 문제는 정작 그걸 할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팽창을 해낼 군대의 전투력이 영 좋지 않았던 거죠. 이 차 대전 당시 이탈리아군은 프랑스군, 영국군의 손쉬운 먹잇감이었고 심지어 그리스군에게마저 참패하며 땅까지 뺏겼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아셨나요? 그건 약과일 뿐 이탈리아는 무려 아프리카 국가와의 전면전에서까지 완패했던 사실이 있습니다. 심지어 패배 후 굴욕적이게도 그 나라 수도에 직접 찾아가 조약을 맺었고 배상금까지 지불해야 했죠. 패배한 대상은 바로 동아프리카의 국가 에티오피아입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이탈리아가 이곳을 선제 침공했는데 이기지 못한 것이죠. 덕분에 이탈리아는 아프리카에 패배한 최초의 서구 열강 타이틀을 얻었고, 당시 서구 제국주의에 고통받는 식민지인들에게 유럽 이거 해볼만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그렇게 유럽 전체의 위상에도 살짝 영향을 줬던 이탈리아 군인데, 아니 도대체 왜 에티오피아에게 패한 것일까요? 이 황당한 역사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말 제국주의 서구 열강들은 경쟁적으로 아프리카를 식민지화해서 나만 아는 땅이 없었는데, 그 와중에 뒤늦게 떠오른 유럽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이탈리아였습니다. 찬란했던 로마 이후 이탈리아 반도는 오랜 세월 분열되었다가 십구 세기 중반 이탈리아 통일운동이 일어나서 천사백 년 만에 통일을 이뤘는데, 문제는 이때 너무 거하게 사발을 들이켰습니다. 통일된 왕국, 이 기세로 로마 시절 영광을 재현하자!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찼고 제국주의 대열에 동참하고자 아프리카 식민 경쟁에까지 뛰어들었습니다. 그렇게 천팔백구십 년대 에리트레아, 소말리아를 차례로 식민지화했는데 갖고 나니 더한 욕심이 생겨서 내친 김에 이 둘을 연결하는 에티오피아에까지도 눈독을 들이게 됩니다. 마침 에티오피아는 당시 거의 유일한 아프리카 독립국이었죠. 따라서 슬쩍 이곳에 접근하여 어이 에티오피아, 우리 잘 지내자. 너희 국내 정세도 혼란하다며 내가 지원해줄게 하고 에티오피아 유력 인사를 지원하며 서서히 구워 삶았고, 마침내 천팔백팔십구 년 양국 간 우호를 위한 우찰레 조약을 내밀었습니다. 조약에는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재정적으로 지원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었고 돈이 필요한 에티오피아는 사인했는데, 문제는 이탈리아는 이 조약에 함정을 설치해 놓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살짝 추한 함정이었는데 조약은 에티오피아 언어, 이탈리아어 두 버전으로 작성되었고 제십칠 조 외교 관련 조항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외국과의 교섭에서 필요하면 이탈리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에티오피아 언어 버전엔 그렇게 명시되었죠. 문제는 이탈리아는 자기 언어 번역본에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외국과의 교섭에서 이탈리아의 도움을 받는다. 의도적으로 필요하면 받을 수 있다를 무조건 받는다로 바꿔버린 초월 번역을 해버린 건데, 이 해석대로라면 에티오피아는 외교권이 뺏기고 이탈리아의 보호국으로 전락한 셈입니다. 애초에 조약 자체가 식민지화를 위한 포석 성격이 강했죠. 이탈리아는 이걸 굳히기 위해 온 유럽에 이렇게 홍보했습니다. 에티오피아를 보호국화했다. 이제 내 거니까 건들지 마셔요잉. 하지만 에티오피아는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당시 에티오피아 황제 메넬리크 이 세는 격분했고, 와, 열강이 아니라 깡패네. 말장난으로 외교권을 박탈해버려? 됐어. 조약은 무효다. 조약을 전면 폐기해버렸습니다. 이는 이탈리아에게 꽤나 굴욕인 측면이 있었죠. 이탈리아도 어쨌든 식민지 있는 제국주의 열강인데 조약을 파기당해버렸으니까요. 물론 에티오피아는 제국을 칭할 정도로 아프리카에서 꽤 잘 나갔고 외세 침략도 많이 이겨낸 터프한 나라라서 이런 강경책을 쓸 정도로 배짱이 있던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는 이걸 귀엽다고 여겼죠. 전력 차이를 보면 이탈리아는 그간의 통일전쟁으로 경험도 쌓인 데다 서구식으로 무장된 앞선 군대를 보유했습니다. 반면 에티오피아는 근대식 군복이 사실상 없어서 전통 천옷을 입었고 사슬 갑옷을 입은 창칼 부대도 많았죠. 무엇보다도 많은 병사가 맨발이었습니다. 이를 만만히 여긴 당시 이탈리아의 크리스피 총리 내각은 전쟁을 결심했고 조약을 폐기했다는 명분으로 사만 군사로 에티오피아를 침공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일월의 일이었죠. 하지만 이건 대재앙의 시작이었으니 초반 이탈리아군은 작은 전투들에서 완승하며 파죽지세로 진군했지만 얼마 안가 상황이 꼬이게 됩니다. 에티오피아의 험준한 지형 때문이었죠. 에티오피아는 동아프리카 대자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높은 곳은 바위산, 낮은 곳은 진창이었죠. 땡볕에 여길 행군하는 장병은 피로도가 미친 듯이 쌓였습니다. 또한 툭하면 보급도 지체됐죠. 보급품을 실어 나를 길이 너무 험난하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이건 누구나 예상 가능한 외부적인 것이죠. 진짜 문제는 이탈리아군 내부에 있었으니 이탈리아 높으신 분들은 탁상에서 아, 우린 서구 열강이야. 아프리카 따위는 병사들 적당히 던져놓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대한 절약하자 하고 대충 재고 남은 물품, 품질이 썩 좋지는 않은 물품들만 쥐어줘서 보급품 자체부터 불량했던 것입니다. 충격적이게도 지도부터가 부정확한 뇌피셜 지도였고 군화는 오래된 것만 주니까 바위산 행군에서 족저 근막염 걸린 병사가 속출했습니다. 심지어 통신 장비마저 잘 안 됐고요. 이는 나중에 큰 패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문제를 못 느끼고 아프리카한테 지기라도 하면 개망신이다. 후퇴 절대 하지 말고 밀어붙여. 빨리 진격하라 닥달만 했죠. 때문에 이탈리아군 총사령관 오레스테 바라티에리는 할 수 있는 게 돌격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비도 안 좋고 보급품도 제때 안 오니 진격할수록 이탈리아군은 지쳐갔죠. 에티오피아는 바로 이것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일단 전쟁 전 상황을 보면 에티오피아 황제 메넬리크 이 세는 철저해서 일찌감치 이탈리아군의 침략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빨리 동원할 수 있도록 진작에 본국의 도로 통신망을 근대적으로 정비한 데다 재빨리 프랑스, 러시아에게 접촉해서 대량의 최신 무기를 수입해 놓았죠. 때문에 에티오피아군은 전국 군벌을 호출해서 십만 대군을 모았고 군대에는 비슷하게 십만 정의 질 좋은 총이 있었으며 프랑스제 호치키스 기관총까지 보유했습니다. 심지어 포병 전력까지 꽤 많은 숫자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전력이 그렇게 엄청 호락호락한 것은 아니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전 근대식으로 무장한 병사가 많았고 전체적 전투력은 이탈리아 우세였습니다. 그래서 황제가 노린 것이 있었으니 소모전이었죠. 어차피 이탈리아군은 진격할수록 지칩니다. 그것을 이용하고 추가로 이탈리아군에게 전투를 깔짝깔짝 걸어서 확실히 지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완전히 탈진하면 그때 결전으로 한 번에 쳐버릴 계획이었죠. 그런데 신기한 게 있었습니다. 이런 깔짝 공격에도 이탈리아군은 무기력했던 것이죠. 전쟁 일 년 차인 천팔백구십육 년 일월 에티오피아군은 이탈리아군이 진을 친 메켈레 지역을 공략했는데 이때 에티오피아군은 이 지역의 우물을 점령했고 목마른 이탈리아군이 우물을 탈환하려 필사적으로 공격했지만 실패하고 후퇴해버린 것입니다. 국지전이라고는 하지만 이탈리아군의 사기는 떨어져 갔고 보급 상황은 나빠졌습니다. 결국 한 달 뒤 이탈리아군은 보급이 오 일치밖에 안 남아서 공세가 불가능한 지경이 되었죠. 이때가 에티오피아군이 몰아칠 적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에티오피아 역시 소모되어 십만 대군 먹일 식량이 바닥난 것이었죠. 때문에 양측은 누가 먼저 말라 죽나 나라를 건 눈치 싸움을 시작했는데 먼저 참을성을 잃은 건 이탈리아였습니다. 이탈리아 정부는 국민들이 닥달하는데 전장엔 별 소식이 없으니까 야, 총사령관은 뭐하냐? 진격도 못하고 쩔쩔매는 거야? 그냥 밀어붙이라고. 총사령관 확 교체해버린다? 하고 바라티에리 총사령관을 압박했죠. 반면 에티오피아는 전략도 명확하고 나라도 걸린 만큼 좀 더 인내력을 발휘했습니다. 독촉을 당한 바라티에리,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후퇴를 생각했었습니다. 이런 군대로 먼저 공격한다? 질 확률이 크니까요. 하지만 이게 웬일, 군회의를 하자 부관들이 아니 이탈리아의 명예가 있지, 여기까지 와서 군대 물립니까? 오히려 이 마지막 타이밍 최후의 일격을 가해야 합니다. 벌떼같이 전투를 주장했습니다. 바라티에리는 답답해 미쳤죠. 적들의 홈그라운드로 다 지친 병사들을 끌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게 적들이 바라는 바였고요. 하지만 부관들도 살벌했고 어차피 후임 사령관이 또 몰아붙일 것이었습니다. 바라티에리는 결국 공격을 명령했죠. 목표 지점은 에티오피아 아드와 골짜기, 그곳의 고지를 점령하여 승전보를 따내야 했습니다. 곧 바라티에리는 자정부터 새벽까지 기습적으로 병사들을 행군시켰습니다. 밤중에 움직여야 그나마 허를 찌를 수 있으니까요. 문제는 그건 이탈리아 장병들에게도 기습이었습니다. 잠도 못 자고 새벽부터 기습 행군을 해야 했던 그들이었죠.
더 최악이게도 점령해야 될 고지가 세 개였습니다. 그래서 군대는 좌군, 중앙군, 우군, 그리고 만약을 대비한 예비대로까지 잘게 쪼개졌죠. 당시 총 만 칠천 병력이 투입돼서 많지도 않았는데 그마저도 네 등분돼 분산된 것입니다. 그렇게 재앙이 시작되죠. 에티오피아군은 이미 스파이를 통해서 작전을 입수하고 산 위에 매복하고 있었고 새벽 여섯 시 전투가 시작되자 이탈리아군은 사방에서 기습을 받았습니다. 시작부터 포위 상태였죠. 하지만 이탈리아군도 선전을 했습니다. 유럽 국가도 호락호락하지 않아서 이탈리아 포병대의 맹공에 많은 에티오피아군 사상자가 발생한 거죠. 하지만 에티오피아군도 수입했던 프랑스제 기관총으로 응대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탈리아군은 무너지기 시작했죠. 가뜩이나 탈진 상태에 기막히게도 이탈리아군은 상당수가 에티오피아군보다도 구식 소총을 썼습니다. 군복, 군화, 포병 다 있지만 정작 총이 구식이었던 거죠. 이는 군 높으신 분들 탓도 컸습니다. 사실 이탈리아군에겐 그보다 신식 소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군 수뇌부가 야, 신식 총 쓰면 지금 창고에 남은 구식 탄약들은 어떡하냐? 다 버려? 구식총을 써야 구식 탄약을 다 소모시키지. 이랬기 때문이죠. 물론 그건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 때문이라고 하지만 그 정도면 전쟁을 시작하질 말았어야 할 것 같긴 합니다. 결국 이탈리아 좌군이 제일 먼저 괴멸됐고 가장 정예병이었던 중앙군은 그래도 이탈리아의 정예부대 베르살리에리 부대가 있어서 몇 시간 동안이나 에티오피아의 파상 공세를 방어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군이 거의 끝났다 희망을 가질 그 타이밍, 에티오피아군은 결정적 한 방을 먹이죠. 메넬리크 이 세가 미리 준비한 예비대 이만 오천 명을 추가 투입한 것입니다. 탈진한 이탈리아군은 이제 해치웠나 할 때 추가 서비스가 들어온 셈이죠. 못 버티고 급속히 붕괴했습니다. 결국 이탈리아 중앙군은 완전히 무너졌고 결전을 주장한 장군도 전사해버렸습니다. 메넬리크 이 세도 대담한 게 사실 그만큼의 예비병력이 있으면 지휘관들은 아, 못 참겠다 하고 서둘러 돌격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최적의 시기에 투입해서 최대의 성과를 냈죠. 한편 이탈리아 우군은 좌군을 지원하기 위해 행군하고 있었는데 좌군은 진작에 괴멸된 상태였고 정작 지도에 쓰여진 곳에 도착했어도 여기가 어디냐? 지도상으로 맞는데 좌군 어딨어? 몰라? 엉뚱한 곳에서 길을 잃고 고립되어 버렸습니다. 지도도 통신 장비도 불량이니 여기가 어딘지 자기 편이 지금 전멸하고 있는지도 몰랐죠. 결국 이들은 에티오피아군의 가두리에 걸려버렸고 에티오피아가 지휘하는 말탄 기병대에 싹 쓸려나가서 전멸했죠. 그렇게 좌, 중앙, 우군 가릴 것 없이 모든 주요 장군이 전사했고 바라티에리는 목숨만 겨우 부지하고 도망쳤습니다. 참고로 따로 떼어져 있던 이탈리아군 예비대는 소통 부재로 대기만 하다가 전투 끝나고서야 후다닥 후퇴했습니다. 이 대승이 천팔백구십육 년 삼월 일일 벌어진 아드와 전투인데 이탈리아군은 오천이 전사하고 이천 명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에티오피아도 칠천 전사자가 났지만 퍼센트로는 훨씬 피해가 적었죠. 이탈리아의 완패였습니다.
사실 대단한 건 에티오피아는 국내 상황이 꽤나 어려웠습니다. 당시 에티오피아는 사실 중앙집권이 아니라 여러 지방군벌로 쪼개진 봉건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모두 결집하는 게 쉽진 않았죠. 하지만 메넬리크 이 세는 공정한 자원 배분 등 탈인간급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걸 해냈습니다. 그런데 결집에는 사실 이탈리아 덕도 컸으니 메넬리크 이 세와 척진 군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가 워낙 말장난, 억지 주장을 하다 보니 황제의 반대파까지 전부 단결한 것이죠. 이를 본 영국, 프랑스는 열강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아드와 전투 패배가 전해지자 유럽 각국 신문이 이탈리아 조롱만평을 쏟아냈죠. 한편 이탈리아 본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프리카 이름도 로마 시대 때 지어졌는데 정면 대결을 졌다? 참기가 어려웠고 정부 규탄 시위, 폭동이 일어나며 크리스피 총리 내각은 총사퇴하고 맙니다. 결국 이탈리아는 천팔백구십육 년 시월 에티오피아 수도로 찾아가 마주 앉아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것이 아디스 아바바 조약이죠. 전쟁은 종결, 에티오피아는 완전한 독립국을 인정받았고 이탈리아가 억지 부렸던 우찰레 조약은 완전히 폐기되었습니다. 참고로 메넬리크 이 세는 관대하게도 황제의 여유를 보이기 위해서 잡았던 이탈리아군 포로들을 석방해 주었죠. 물론 포로 유지 비용은 이탈리아에게 배상금으로 따로 받았습니다. 이건 거의 능욕 수준인데 현재도 에티오피아는 매년 삼월 이일을 아드와 전투 승전 기념일로 공휴일로 쉽니다. 티배깅이 백 년째 살아 숨쉬고 있죠. 참고로 이 조약 이후 전세계 식민지인이 유럽 별거 아니네 하고 생각할 여지가 생겨버려서 서구 열강들은 유럽이 약한 게 아니야, 이탈리아가 약한 거다 라고 덮어씌우기에 급급했습니다. 여러모로 이탈리아에겐 굴욕이었죠. 하지만 이런 패배는 훗날 비극의 씨앗을 낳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이탈리아 정치인들이 국민적 상처다, 아드와를 기억하자 하고 부추기기 좋은 소스였기 때문으로 실제로 사십 년 뒤에 이탈리아의 파시스트인 무솔리니가 권력을 잡자 아드와 전투는 이탈리아의 치욕이다, 반드시 이걸 되갚아서 로마의 자긍심을 되찾겠다 라고 주장, 천구백삼십오 년 시월 에티오피아를 재침공했습니다. 물론 진짜 자긍심보다는 선동용, 지지율을 올리려는 쇼 측면이 강했죠. 그러려면 반드시 성공해야 했으니 무솔리니는 무슨 소련 상대하는 것 마냥 압도적 전력을 투입하여 잘 무장된 육십만 대병력에다 탱크 칠백 대, 항공기를 무려 사백 기나 투입했습니다. 반면 에티오피아군은 군사 수는 그와 맞먹었지만 일 차 대전 때나 썼던 구형소총으로 무장했고 탱크는 네 대, 항공기는 불과 여덟 대뿐이었죠. 이번엔 너무나 전투력 차이가 컸습니다. 이탈리아군은 파죽지세로 개전 삼 일 만에 아드와를 점령해서 서륙했고 과거 에티오피아의 악숨 왕국이 존재하던 상징적인 도시 악숨까지 점령해서 그곳의 거대한 오벨리스크를 이탈리아로 집어갔죠.
이것은 곧 로마의 광장 한복판으로 옮겨져서 무솔리니의 우상화에 동원됩니다. 마침내 천구백삼십육 년 오월 오일에는 수도 아디스아바바를 함락시켰고 꿈에 그리던 에티오피아 식민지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싱글벙글한 무솔리니는 그 유명한 발코니 연설에서 이제 제이의 로마 제국이 아프리카에 건설됐다! 이탈리아 왕은 에티오피아 황제를 겸한다! 라며 이탈리아 제국을 선포했고 말이죠. 하지만 화려한 연출과는 상반되게 사실 이탈리아는 이때도 심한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도 험한 지형 때문에 보급이 악화됐고 진격이 더뎠죠. 워낙 대병력이다 보니까 거점 점령하면 도로 깔고 점령하면 도로 깔고 보급로를 창조하여 나아가야 했으니까요. 무솔리니는 아우, 전쟁하러 갔지 고속도로 깔아주러 갔냐? 얼른 진격하지 못해? 라며 닥달했지만 오히려 에티오피아군은 역으로 크리스마스에 총공세를 몰아붙여 무려 육십만 현대병력을 상대로 진격을 몇 주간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열이 끝까지 뻗친 무솔리니는 최악의 결단을 내리고 말죠. 독가스를 살포한 것입니다. 원래도 조금씩 살포해왔는데 무솔리니가 천구백삼십육 년 아예 공인을 해버렸습니다. 결국 이탈리아군은 수시로 독가스를 살포해서 전쟁에서 사용한 총량이 무려 삼백 톤에 달했죠. 엄연한 전쟁 범죄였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정부는 이를 은폐했고 결국 육십만 대군, 탱크, 항공기, 독가스, 모조리 동원해서 칠 개월을 쏟아붓고서야 에티오피아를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처뿐인 승리였죠. 에티오피아도 끈질겨서 이탈리아군은 무려 일만 팔천의 사상자가 났고 현지에서 걸린 질병으로 추가로 일만 팔천이 아파서 본국으로 실려갔습니다. 또한 수도는 함락시켰어도 에티오피아 전국에서 쉴 틈 없이 반란이 터졌죠. 이탈리아는 계속 돈 써가면서 병력을 밀어넣어야 했습니다. 이는 재앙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이탈리아는 국가 재정이 사실상 거덜났고 국제 무대에서도 완전히 신뢰를 잃어버린 것이었죠. 결국 이탈리아가 붙을 곳은 나치 독일밖에 없게 되었고 천구백삼십구 년 히틀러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자 이탈리아는 나치 편으로 참전하고 맙니다. 당연히 이때 그 유명한 이탈리아군의 전투 대서사시가 펼쳐졌고 전투에서 계속 패하다가 천구백사십일 년 결국 에티오피아까지 잃게 됩니다. 영국군이 기습적으로 에티오피아로 진격해서 이탈리아군을 축출해버린 것이죠. 생고생에 얻은 에티오피아를 오 년 지배하고 잃어버린 이탈리아. 그들은 결국 연합군에게 자국 본토까지 점령당하고 무솔리니는 잡혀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여러모로 총체적 난국이었던 이탈리아군의 최후였는데 그들의 졸전은 워낙 인상 깊은 탓에 그것 때문에 이탈리아의 제국주의 만행이 묻히고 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살펴본 일, 이 차에 걸친 이탈리아 에티오피아 전쟁이었는데 여러모로 에티오피아는 이탈리아에겐 먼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 두 전쟁 모두 정치, 쇼 이런 게 결합되며 변질되었고 무리한 공격을 하는 바람에 기대 이하의 전투력만을 발휘한 것이었죠.
사실상 이 차 대전 때 그들의 운명도 이때 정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찬란한 역사를 가진 나라라도 정부와 전쟁의 명분이 변질된다면 힘을 못 쓰게 되는 역사의 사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영상은 윌북 출판사의 선명한 세계사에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아는 것과 목격하는 것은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역사가 특히 그렇다 생각합니다. 역사는 많은 경우 책의 글자로만 전해지지만 저는 역사의 본질 중 하나는 그때 당시 상황에서 실제 인물이 고군분투한 이야기를 스크랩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그런 본질을 마주하게 해줍니다. 줄글보다는 비주얼 아카이브 형식의 책으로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를 배경으로 당시 역사적 사건을 대표하는 사진을 엄선해서 그 설명과 함께 컬러 복원된 생생한 사진을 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이천십구 년 출간된 역사의 색의 리뉴얼 버전으로 저도 전에 소개드린 적 있는데 판형을 키우고 가독성을 대폭 높여서 훨씬 선명하게 당시 모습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더 읽기 쉬워진 버전의 책에서 사진을 다시 접하다 보니 예전과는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저는 이 차 대전 사진에 꽂혔었지만 올해 저는 이탈리아 에티오피아 전쟁 사진이 인상 깊었고 천옷을 입고 창을 든 에티오피아군 모습에서 이탈리아군은 왜 이들에게 패했을까가 궁금해졌고 조사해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생생한 사진 속의 인물들을 알고 싶은 호기심도 들었고 읽는 저 역시 또 변화한 부분도 있구나를 새삼 깨닫기도 한 시간이었습니다. 딱딱한 글자가 아닌 이렇게 당시와 호흡할 수 있는 생생한 역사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이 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별별 역사였습니다.